자, 이번에 제가 추천해드릴 드라이브곡은요. 제 인생의 봄날과도 같았던 그 시절, 봄을 닮은 그녀와 드라이브할 때 자주 듣던 곡입니다.
김소영 씨?
아이, 더 어릴 때겠지.
아, 그래요?
보고 싶다 이렇게 말하니까 더 보고 싶다.
이 노래 너무 좋지 않아?
봄날?
어, 난 이 노래가 짱이야.
아이, 최고지.
이 노래를 함께 들은 그녀, 바로 당연히 지금 제 옆에 소영 씨입니다. 소영 씨는 원조
음.
왜 더듬죠?
아미로도 유명하죠. <laughs> 무슨 소리야. 자, 결혼 전에 드라이브를 같이 하면서 자주 듣던 노래 비티에스의 봄날이죠. 이 곡은 이전의 비티에스 타이틀곡과는 다른 감미로운 멜로디와 위로를 주는 따뜻한 가사로 대중적으로도 큰 사랑을 받았는데요. 전주부터 두근대기 시작해서 보고 싶다. 이 도입부에 이 한마디가 가슴에 콕 박혀서 자, 지금도 이 노래를 들으니까 또 집에 있는 우리 소영 씨가 너무 보고 싶네요.
예. 음.
아, 그래요? 가세요, 그럼. <laughs> 사실 이 봄날은 약간 베스트셀러라기보다 스테디셀러예요.
음, 그쵸.
가장 강력하게 오래갈 노래예요.
음흠, 맞습니다.
언제 들어도 질리지가 않아. 아니, 근데 이제 이 노래 들으면서 뭐 어디 데이트했었는지 기억납니까?
네, 기억이 당연히 나죠. 강원도 여행을 같이 간 적이 있는데 양양에서 속초까지 신나게 달리면서 이 노래를 듣는데 아시지 않습니까?
어.
결혼 직전에 그 신혼 기분, 어?
어.
서로 좋기만 할 때 그때 정말, 예?
어. 지금 아니에요? 근데 아니, 지금 아니에요?
근데 가끔은 이제 아니 정말
아, 왜 자꾸 위험한 발언을 해요?
지금은 피땀 눈물이에요?
<laughs> 지금은 다이너마이트예요. <laughs> 다이너마이트예요.
다이너마이트.
정말 그 인생의 봄날을 느끼는 기분이었거든요. 그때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고 또 결혼까지 제가 하지 않았겠습니까?
어허. 아하.
그때 또 기억이 새록새록 이제 숨겨져 있는 그런 봄날. 우리 부부의 연애 시절 추억이 담긴 노래로 요즘 플레이리스트에 여전히 둘이 함께 듣곤 하는데요.
어, 의미가 있는 노래네.
아,
그렇습니다.
노라 때.
양양에서 속초는 그 바다 오른쪽에 보이는 그 길이잖아.
아, 너무 좋죠.
기가 막히지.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아. 음.
근데 이렇게 다시 들으니까 참 좋다. 정말 드라이브 할 때 딱인 노래네요.
그쵸.
자, 이 노래 들으면서 저희 부부처럼요, 양양고속도로 뭐 속초, 강릉 가셔도 좋고요. 정기자님처럼 저도 이제 스팟 하나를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강원도 강릉시 탕호 해변의 일명 비티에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음, 유명하죠.
동해안 일주 해안도로를 달리며 이곳까지 드라이브를 하시면 시원한 바닷바람을 온몸으로 느끼실 수 있으니까요. 사랑하는 사람과 드라이브하고 싶으실 때 이 봄날을 들으며 봄날 같은 명소로 떠나보세요.